화를 잘 내본 적이 없어가지고 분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. 단어에는요, 여러분 표정이 있어요. 기쁨! 어떻게 얘기해요? 기쁨, 기쁨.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기뻐 보이죠? 기쁨! 이렇게 <laughs> 기쁨, 환희 막 이런 거 느껴지시잖아요. 근데 기쁨, 기쁨. 이런 표현이 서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제가 어제 인재개발원 스피치 강의를 네 시간 동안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지목을 하면서 질문을 드렸는데 분노! 분노 한번 연출해주세요 했는데 평소에 소방 공무원 분이셨거든요. 화를 잘 못 낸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, 저는 화를 잘 내본 적이 없어가지고 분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헉, 분노? 그래서 제가 선생님 혹시 그러면 평소에 표현이 서툴기 때문에 어, 선생님께서 뭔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번아웃이 생겼을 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어렵지 않으세요? 라고 했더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신대요. 여러분, 표현이 그래서 가장 중요합니다. 우리가 기쁠 때 기쁜 표현을 할 줄 알아야 하고요. 슬플 때 슬픈 표현, 분노했을 때 분노 표현, 그리고 맛있는 걸 먹었을 때도 맛있는 걸 표현할 줄 아셔야 돼요. 근데 스피치를 재미없게 하시는 분들 대다수가요, 이런 표현에 서툴다는 겁니다. 제가 스피치 방송을 정말 많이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, 재미있다 라고 하는 그 첫 번째 여러분 포인트는요, 바로 표현이에요. 저는 표현을 되게 생동감 있게 해요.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 표현에도요 표정이 있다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얼마 전에도 농협에서 찹쌀떡 방송을 여러분 진행을 했습니다. 찹쌀떡 표현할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때 찹쌀떡을 표현할 때 여러분 쫄깃쫄깃 오동통통 농협 찹쌀떡 이런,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오프닝을 진행을 했었어요. 근데 어, 이 쫄깃쫄깃을 잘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여러분 쫄깃해요 하고 쫄깃해요 하고 어떤 게 쫄깃해 보이세요? 쫄, 쫄깃해요가 쫄깃해 보이죠? 이런 게 바로 표현입니다.